비 오는 밤 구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환난 속에서의 믿음이란 제목으로 나눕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바울을 괴롭힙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바울을 돌로 쳐 죽기 직전까지 내몰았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바울은 죽을 뻔했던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믿음을 굳게 하며 복음의 행진을 계속했습니다. 환난이 더할수록 바울의 믿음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할수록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환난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시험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험을 선으로 바꾸셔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빚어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환난을 이겨내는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무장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구월 십일일에 말씀을 끝냈고요. 예, 유튜브에 올린 뒤에 카톡으로 전해드릴 텐데 제가 연휴 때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이미지 파일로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성도님들 참고하셔서 행복한 명절을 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